가지고 신흥 명문대학으로 소문나고 있는 젊은 대학 경원대학에 나왔습니다. 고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좀 제발 참 침착, 침착.
네. 자, 우리 경원대학에 나와 있는데 우리 홍성민 씨 아티스트 때의 첫 필이 어떻습니까?
젊음과 낭만이 넘치는 회계대학!
홍성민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경원대 하면 또 음대잖아요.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습니까? 임창정 씨 여기 경원대학이 과연 음대가 정말 유명합니까?
어, 경원대학교는 음대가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죠. 어, 음대뿐만이 아니라 이 경원대학교는 한의대도 굉장히 굉장히 유명하다고 제가 소- 얘기를 들었어요.
예. 아, 대단한데요? 다 함께 우리 경원대학교 속으로 다 함께 출발해보죠. 다 함께 경원대학교 속으로 출발! 자, 경원대학교 최강의 커플을 찾아라! 사랑의 쌀가마니! 아, 금인이요, 좋아요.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쌀가마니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막상 우리 학생들 쳐다보면, 어, 우리 남학생들이 덤직하고, 그리고 우리 여학생들이 상당히 믿음직하지 않습니까? 아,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이제부터 사랑의 쌀가마니. 지금 아, 상당히 그 다정한, 어, 대단합니다.
약 한 스물 팀, 이 스물다섯 팀 정도가 탈락했습니다. 쌀가마니 안 넣은 포즈가 다 틀렸어요.
어, 좋아요. 이분 그 표정이 상당히 그렇게 자연스럽고, 평소에 이런 자세를 자주 취하십니까?
예, 커플을 위해서요. 일주일 동안 연습했어요.
네. 행복하십니까?
어저께 삼겹살도 먹었어요. <laughs>
어, 이분은, 이분은 보세요. 이분, 이분, 이분은, 어, 상당히 그, 탤런트 그 옛날에 그 씨름하다가 방송 개그맨으로 활약하시는 그 강호동 씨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어, 인상이 상당히 그, 근데 이분이 나는 오늘 일 등 할 것 같아요. 가만히 계세요. 어? 일 등 할 것 같지 않습니까?
틀림없습니다. 이 기분이 매우 이상합니다. 남의 비니를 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경쟁하는 거 틀림없죠. 오늘 제가
고향이 실례지만 어디십니까?
연락은 진로입니다.
네, 고향이 실례지만 어디요?
경상도요.
아, 지갑쟁을 깨뜨리는 그런
이 집은 화개장터네요.
저희 팀명 뭐더라? 아,
화개장터.
아, 화개장터예요?
확인할게요.
네.
이거 모자이크 처리 꼭 해줘야 돼요. 꼭 해줘야 돼.
이분 얼굴 모자이크 처리를 꼭 해야 됩니까?
아, 막 이상하게 오해하면 안 되잖아요.
아, 커플, 커플이 아니십니까?
예, 상품을 위해서 뭉쳤습니다.
네. 어. 야, 이분은 벌써 이분, 이분 보세요. 야, 땀이. 왜요? 아니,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드려요. 그 상관하지 마세요.
저 두 사람 다 허리가 아플 거예요.
얼굴 모자이크 처리를 원하십니까?
특히 여학생 허리가 아플 거예요.
안 돼요.
그렇습니다.
얘하고 씨씨돼야 되니까 모자하면 안, 모자이크 처리하면 안 돼요.
네.
이거 보내주세요. 안 돼!
아, 왜 이, 이 남자친구하고 커플로서 하는 게 창피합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머리로 생각해요.
아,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머리로 생각한다. 이야, 아무튼 특이했지만 재미는 없습니다. 자, 지금 시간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남자분은 상체를 up 시켜주세요. Up.
아, 상체 세웁니다, 이제.
오케이, 좋아요. Up.
더 어려워집니다.
좋습니다. Up 시켜주세요. 좋습니다. 자, 아이고, 역시, 아이고, 참. 자, 각자 넘어질 때는 넘어지기 일보 직전에는 호동형을 불러주세요.
십 분 오 초 만에 첫 번째 탈락자.
내가 도저히 떨어뜨리게 하면 카메라 가야 되니까 호동형을 불러주세요. 그리고 넘어질 때는 바로 넘어지면 안 돼요. 한 오 초 정도는 하다가 떨어뜨리시면 상당히 웃음을 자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 어설픈 강호동, 별명이 경원대학교 어설픈 강호동입니다. 맞습니까?
아니, 정우성입니다.
누구요?
정우성이다.
정우성입니다.
본명이 뭐십니까?
이철수입니다.
예명이 뭐십니까?
강호동입니다.
별명이 뭡니까?
그만 좀 물어보십시오. 경쟁이에요, 또.
오늘 뭐 기분 남는 일 있습니까?
근데요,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한번 머리 뒤에 서볼게요, 한번. 가려질 것 같아요, 제가.
예. 이렇게? 예. 가려집니까? 이 남자 마음에 들어요?
아니요, 딴 남자 있어요. <laughs> 미안해, 미안해, 용서해줘. 상품 사서 나눠 가질게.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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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하십니까? 넘어질 것 같아요. 좀 더 봐주세요.
어, 넘어지고. <laughs> 네, 실례지죠.
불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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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다리가 풀리겠습니다.
<laughs> 어, 착한 학생이에요.
조심, 조심, 조심.
네.
최선을 다해주셨습니다.
<laughs> 연기했어요.
예, 좀 무거웠어요. 네, 호동이 어디 부릅니까? 잡아게 해주세요.
자, 이제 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네, 어느 학교에서 나오신 누구십니까?
네, 사회창고에서 나왔습니다!
어느 학교에서 나오신 누구십니까?
사체역갑니다.
아, 남학생, 남학생이군요.
자, 이제 넘어지십시오. 천천히. 준비, 하이, 큐! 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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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참으세요. 네.
뻥쟁인데요.
이 대에 나온 목표가
카메라가 보고 싶었습니다.
카메라 얼굴에 자기 얼굴 나오고 싶었습니까?
네!
자, 얼굴 한번 봅시다. 얼굴 한번 들어보세요. 자, 네. 아, 좋았어요. 자, 기분 좋습니까?
네!
자, 머리, 머리. 한 번도 자신의 그 양심을 걸고 손에, 머리에서 손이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죠?
이십이 분 육 초.
손에서 머리가 떨어진 적.
예! 운동 되게 잘해요. 태권도도 잘하고요. 수영도 잘하고 다 잘해요.
누가 물어봤습니까? 네. 태권도 잘 하시겠어요?
공부는 진짜 못해요.
뭐요?
공부는 진짜 못해요.
아, 아, 방송 나온단 말이야. 아, 집에서 아직 몰라.
투고!
집에서 아직 모른다니까.
얘도 투고래.
집에서 뭘 모르고 있다고요?
투건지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투고가 뭐예요?
학사경고 두 번 맞으면, 세 번 맞으면 뻥입니다.
어, 어, 세 팀이 한 팀이 나왔습니다. 어, 형, 한 팀이 나왔어요. 우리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네, 여기 또 너무. 자, 여기 아슬아슬합니다. 어!
아주 연기를 제대로 하시는데.
연기가 어색하기 때문에 편집.
여기도 남남 커플이었어요.
아,
네. 아, 경순아 사랑해!
경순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순 씨입니까?
전 지연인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어떻게?
대단합니다. 오늘 한 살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질 것 같아요.
이십구 분 오십오 초.
그죠?
와.
예.
예. 학생 연구 받지 말고, 이제부터 우리 그 방송국 케이비에스 얼굴이 나왔잖아요. 이제부터 이런 그 계기가, 어, 전화위복이 돼서, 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졸업할 때는 우리 그, 그 최우수 학생으로 뽑혀가지고, 최고의 그런 권위 있는 그런 회사에 꼭 이렇게 그, 진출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기보다 많이 날씬하시네요.
네. 맞습니까? 텔레비전 날씬합니까?
머리에 비하면 날씬합니다. <laughs>
학사 공부 조만간에 맞을 것 같아. <laughs> 한 번을 안 왔다고요? 방송 부적합한 얼굴입니다.
제 이름 안 물어보세요?
네, 이름이 뭡니까?
사회체육과 강호달이라고 합니다.
호달.
이름이 본명이 호달입니까?
네.
호달하나 호동이다, 이가. 강호동, 강호달.
예.
어, 한 시간이나 더.
정말 날씨가 섭씨 지금 이 마당의 어느 부위가 제일 힘이 듭니까?
몇 도?
옆구리가.
이십구 도. 이십구 도.
괜찮아요?
I'm okay.
오케이?
Yeah!
어떤 심정을 안고 계시죠?
무거운 몸에 혹 하나 달렸다고 뭐 별거 다른 거 없겠습니까?
어디를 관광을 제일 많이 가보셨어요?
서울이요.
이야, 대단한 끈기가 있습니다.
그 우리 시청자들에게 알리고 싶은 그런 가장 아름다운 곳이 있다면 잘 들어보세요.
강남역의 화려한 밤거리를 봐주세요.
불타는 강남역. 어, 한 시간 오십오 분.
마지막 강호동 정말 분량 하나!
몇 팀 남은 거예요, 지금?
하나! 분량 다 했어요.
아, 자세가 불량했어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도 간다!
네. 역시 젊은이들답습니다.
예. 야.
두 팀 남았어요.
신나, 신나.
어, 남남팀이죠?
예.
어, 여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야, 여기도 남남팀이에요.
대단합니다.
이야.
아, 안고 있는 기분, 안 끼고 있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전혀 저는 일 등을 예상을 못했습니다.
어지러웠습니다.
어지럽습니까? 그렇지만 꾹 참고 최선을 다했습니까?
예.
오늘 기쁨을 누구하고 함께 나누고 싶습니까?
여기에 있는 과 학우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창정입니다.
컨트리 꼬꼬입니다.
날씨도 좋고 자연스러운 이 향기.
공기. 예, 싱그러운 적응에 대한 경원대학교 탐방에 왔습니다.
자, 좋죠.
그럼 한번 떠나볼까요?
네. 떠나볼까요?
창정아, 그런데 여기 헬스라고 써져 있는데 뭐 하는 곳이야?
헬스가 아니라 할스.
어. 할스?
어, H A L S. 어, 할스.
할스.
우리 경원대학은 이런 대학이다. 하나, 둘, 예쁘게, 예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씨에프 하는 것처럼. 예, 예쁘게 손 딱 모으고. 네. 우리 경원대학은 이런 대학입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경원대학은 비록 아까 말씀했듯이 수도권에 있는 대학이지만요. 지하철이 잘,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요. 지하철 한 번만 타면은 에스컬레이터로 바로 교문앞까지 올 수 있는 편리한 곳이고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무궁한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경원대 화이팅!
차디찬 소주잔에 빨간 깍두기 젊음에 취해 날 새버린 낭만의 신입생 파티. 사이버 공간 속의 명강이 가상현실 실험하는데 수업용 모니터에 떠오른 미팅 소식 웃음을 던지면서 카페에 들어가기 그러나 성공할 수 없다는 예감 폭탄을 맞을 것 같은 느낌 쓰리쓰리 안주를 보니 오징어 쭈꾸미 골뱅이 오돌뼈 밤새워 비웃는 낙지.
인간미와 지성을 갖춘 젊은이, 이십일 세기를 이끌어나갈 패기에 찬 젊은이를 경원대학이 키워내겠습니다.
예.
이곳을 선택한 젊은이들에게 그들의 청년 시절과 미래를 우리 경원대학이 책임지겠습니다.
넓은 열람실에 꽉 찬 학생들, 젊은 꿈 찾아 여기 왔네. 방 깊은 경원도서관, 차가운 책상 위로 학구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장학금 노리면서 공부한 나를 향해 웃음을 던지면서 성적표 받아보니 뿔뿔뿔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는 그 말, 미래를 향한 뜨거운 열정, 열심히 공부를 하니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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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워 흐르는 커피, 세계 속 젊은 경원대.
예.